차라리 자전거 타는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. 네. 딴 보시면 안 돼요. 내가 가려고 하는 데를 봐야 돼. 그래서 시선하고 발하고 따로 놀아야 돼요. 시선이 자유로워야 돼요. 발은 그냥 계속 페달링을 해야 되고, 오른손도 가능하면 흔들지 마시고요.
자, 왼발 오른발 누를 때 박자를 본인 속으로 세세요. 왼발 할 때부터 하나, 오른발 둘 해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일정한 속도로 가게. 그래서 왼발과 오른발에 힘을 똑같이 줘야 좌우로 기우뚱하지 않고 그냥 쭉 일직선으로 갈 수 있어요. 쭉 가세요, 쭉. V.